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주진우 의원입니다. 오늘은 백광현 씨라고 민주당 전 권리당원인 분이 계신데요. 연일 이재명에 대한 폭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폭로가 몇 번에 걸쳐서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고, 특히 오늘 이제 이재명 후보 관련해서 업무 추진비 문제를 또 꺼내 들었습니다. 어, 이게 지금 경기도 법인카드를 부정 사용했다는 혐의와 맞물리면서 상당히 이재명 후보의 공직관이 얼마나 비틀려 있는지, 또 나라 돈을 펑펑 쓰는 것을 넘어서서 개인적으로 차복한 혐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백광현 씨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성남시 비서실에 있던 피씨 하드웨어에 대해서 지금 현재 포렌식에 들어갔다, 이렇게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포렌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컴퓨터를 쓰다가 파일을 지우더라도 포렌식 절차를 통해 가지고 그 지웠던 파일을 되살려내는 작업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좀 수상한 거죠. 성남시장 시절에 비서실에 있던 피씨의 하드웨어가 왜 굳이 외부로 반출됐느냐, 이런 의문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핵심 주장은 간단해요. 어, 당시 검찰의 수사를 앞두고 성남시에 있는 비서실에 있던 하드웨어가 바깥에 맡겨졌다. 그것을 이제 전 권리당원인 백광현 씨가 입수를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 파일이 복구를 했더니 한 천여 개 정도 파일이 나왔습니다. 근데 개별 파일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인 내용을 폭로하거나 하진 않았는데요. 기본적으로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대장동 개발 비리에 대해서 본인이 몰랐다라고 주장하지 않습니까? 당시 비서실에 대장동 관련된 자료들이 일부 있다라고 하고, 그러면 그 자료가 대장동 재판에 제출됐을 때 유죄 증거로 쓰일 가능성이 상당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죠. 일단 또 특이한 점은 이게 지금 왜 멀쩡한 피씨를 바깥으로 반출을 했겠습니까? 일종의 증거인멸 차원으로 보는 거예요. 당시 압수수색에 대비해서 피씨를 바깥으로 빼낸 것인데 아니나 다를까 피씨를 빼내고 나서 얼마 뒤에 압수수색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하는 것이죠. 만약에 이 그 백광현 씨 폭로가 사실로 밝혀진다면 지시한 사람은 증거인멸 교사죄로도 처벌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 대장동 재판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증거로 제출될 부분이어서 뭐 요 정도로 설명을 마치고요. 오늘 폭로한 내용이 좀 더 직관적이고 간단합니다. 이게 뭘로 시초가 된 것이냐면요. 지난 티비 토론에서 우리 김문수 후보가 물어봤어요. 경기도 법인카드 관련해서 본인하고 가족이 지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어, 국민 혈세로 이걸 쓴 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재명 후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굉장히 저는 뻔뻔한 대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것은 검찰의 조작된 기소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김문수 후보가 소속된 그 정권이 아무런 증거도 없이 언론 플레이해가면서 마구 무작위 조작 기소를 한 결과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근데 이게 되게 교묘한 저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무조건 그냥 한마디로 퉁치고 넘어가는 겁니다. 백현동 옹벽 아파트가 그랬거든요. 백현동 옹벽 아파트에 자기 최측근이 뭐 그 브로커 짓 하면서 칠십 몇 억이나 받아가고 막 옹벽 오십 미터짜리 인허가 해주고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개별적으로 왜 오십 미터를 인허가 해줬어요? 라고 물어보면 할 말이 없으니까 다 어, 제가 한 거 아닌데요? 국토부가 한 건데요? 저 협박당해서 어쩔 수 없었는데요? 이 말하고 퉁치고 넘어갔거든요. 경기도 법인카드 사건은 내부 제보자가 있는 사건입니다. 아시다시피 칠 급 공무원으로 있었던 그 성남시 공무원으로 직접 그 법인카드로 결제를 하고 다녔던 그 공무원이 너무 열받아서 폭로를 한 거예요. 너무 뻔뻔하다 이거죠. 그래서 굉장히 실체가 있는 사건인데 그 실체가 있는 사건인데 검찰에 조작된 기소다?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폭로는 폭로도 검찰이 조작해서 시킨 것입니까? 자기 밑에 있었던 직원인데? 그 내용도 지금 기소된 내용 보면 본인들이 할 말이 없어요. 경기도에 각 과별로 이 법인카드들이 쭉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각 과별로 법인카드 한 열다섯 개를 사모님 팀이라는 걸로 운영하면서 배소연 씨가 그 열다섯 개의 법인카드를 들고 다니면서 그때그때 한도가 다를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그때 과일도 사고, 그 다음에 제사용품도 사고, 그 다음에 일체 샴푸도 사고, 그리고 또 소고기 초밥도 사 먹은 거예요. 그리고 샌드위치도 배달해서 먹고. 근데 이게 샌드위치가 소위 말하는 사모님을 수행하는 그 팀이랑 뭐 이런 사람들이, 공무원들이 계속해서 샌드위치로 제가 봤을 때 일종의 갑질이거든요. 일찍 불러서 막 대기시키고 하니까 아침 식사를 그 샌드위치로 먹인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열받더라고요. 본인들은 소고기 초밥 사 먹으면서 그냥 직원들 샌드위치 그냥 아침 끼니 아침부터 대기시켜놓고 뭐 끼니 거, 거기서 때우게 하고 그렇게 한 것이거든요. 그나마도 경기도민의 혈세로 그렇게 한 것이고, 그게 문제되는 이유는 도지사 사모님이라는 게 무슨 공적인 지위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사모님 팀이라고 해서 과잉 의전을 하는 과정에서 경기도 법인카드를 함부로 쓴 사안이죠. 그리고 분명히 김혜경 씨의 이심 판결까지는 사실심의 최종심이거든요. 이심에서 유죄가 났어요. 거기서 인정된 관계를 보면은 이번에 얼마 전에 김혜경 씨가 이심에서도 벌금 백오십만 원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 내용 중에 핵심적인 부분이 배소연 씨하고 동선이 같은 거예요. 그 얘기는 뭐겠습니까? 왜 성남시 공무원과, 아니 성남시 아니죠. 경기도에 있는 비서실 공무원과 아무런 공적 지위가 없는 김혜경 씨의 동선이 왜 같습니까? 수행을 한 거예요. 소위 말하는 사모님 팀의 존재를 입증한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재명 그 후보가 당당하다면, 아니 배소연 그 사람은 저희 와이프를 수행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라고 하든지, 언제 언제 한두 번은 이런 사정 때문에 수행을 했지만 그 다음에는 안 했어요 하든지, 아무 말을 못 하는 거예요. 계속 따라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법인카드들의 사용 내역과 쓴 것들의 동선이 일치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혜경 씨가 이재명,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경선 과정에서 정치인 그 배우자들한테 밥을 사면서 자기 돈으로 사도 문제인데 그것도 경기도 법인카드로 긁은 것이 문제인 거죠. 거기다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관용차를 계속 물어봐야 돼요. 관용차가 문제입니다. 관용차는, 관용차가 원래 경기도지사용 관용차가 있거든요. 근데 관용차를 하나 더 뽑은 거예요. 그 명분은 뭐냐? 경기도에 그 내외빈을 모시겠다라고 이 차를 뽑았는데 이 차는 한 번도 경기도청에 들어가지 않고 이재명 집 앞에 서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차고지를 이재명 집 부근에 있는 행정기관에다가 등록을 시켜놓고 늘 이 차를 가지고 소위 말하는 사모님 차까지 뽑아준 거죠. 이게 국민 혈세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굉장히 분노할 만한 일이죠. 근데 이것을 티비 토론회에서 구체적으로 아 관용차가 어떻게 된 거다 이런 거 설명 없이 검찰이 조작한 기소인데요. 그렇게 퉁치고 넘어간 거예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오늘 백광현 씨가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아니 본인 성남시장 때 한번 거슬러 올라가 보자. 그때 성남시장 때 업무 추진비 내역을 내가 확보해서 보니까 거기에 현금으로 어, 현금을 인출하거나 또 비서실을 격려한다는 명목으로 짧은 기간에 몇백만 원을 식당에서 긁은 게 있다.
그리고 그 액수가 비상식적으로 크고 또 현금 인출도 있으니까 비서실이라고 하는 게 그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측근들로 구성돼 있잖아요. 뭐 정진상, 김현지 보좌관 이런 사람들로 구성돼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의혹을 제기하는 것이죠. 이거 공적인 걸로 쓴 거 맞아? 이때부터 경기도 법인카드 유용 사건이 이때부터 사실상 슬슬 시작된 거 아니야? 라고 한 것입니다. 더더군다나 그 유력한 근거로서 김현지 보좌관과 이재명 후보가 이제 성남시장이 되기 전에 시민단체 같은 거를 또 주도하면서 계속해서 시민운동을 하면서 뭘 얘기했냐면 성남시장 판공비 공개하라고 난리를 쳤어요. 막 소송도 걸었습니다. 그 부분을 정확히 지적을 했어요. 그러면서 김현지 보좌관이 사진을, 사진도 공개가 됐는데 막 성남시장 판공비 공개하라고 막 난리를 쳤죠. 그리고 성남시장이 당선이 됐어요. 근데 판공비에 대해서 공개는커녕 아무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시민을 위해서 공개하라고 해놓고 자기가 성남시장이 됐으면 자기 것도 자기가 공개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공개할 수 없는 이유를 정황 증거로서 제시한 것이죠. 왜 이렇게 업무 추진비를 단일 식당에서 많이 끊느냐. 그리고 현금 인출은 도대체 뭐냐. 그리고 이렇게 법인카드를 이상하게 쓰던 부분이 경기도까지 연결된 거 아니냐. 그래서 티비 토론회에서 나는 나와 나의 가족은 검찰들이 조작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 자체가 거짓 해명 아니냐. 이렇게 따지고 든 것입니다. 저는 어, 대장동 사건은 지금 사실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국민들께 설명해서 어, 이 핵심 쟁점을 잡기가 힘든데, 경기도 법인카드는요 좀 지겹긴 해도 너무나 직관적이에요. 특히 관용차는. 관용차와 법인카드는 경기도청하고 굉장히 거리가 먼데 이 쓰인 장소가 이재명 집 근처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집 근처에서 밥 먹고 다닌 거를 경기도 법인카드로 그었으니까 공무원이 그었을 리 없다는 것이고, 그 실제 그 법인카드를 긁은 공무원이 스스로 폭로를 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게 검찰에 조작된 기소일 수가 있겠습니까? 증거를 조작할 수가 있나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난 대선에서 스스로 폭로를 했잖아요. 폭로가 이어져서 자기 밑에 있던 직원이 참다 참다 못해서 이 갑질하고 혈세를 빼먹는 걸 참다 참다 못해서 폭로를 한 것인데 여기에 무슨 조작될 여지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게 조금 조그만 거짓말들이 너무 많고요.
마지막으로 거북섬 웨이브파크도 나 웨이브파크만 내가 유치했을 뿐 거북섬은 나 몰라. 그건 말이 안 됩니다. 거북섬에 상가들이 엄청나게 고가에 분양되고 그, 그 분양 광고를 믿고 그것을 투자한 선량한 피해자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 피해자들 뭘 믿고 투자했습니까? 성남시와 경기도가 말한 개발 청사진을 믿고 투자한 것이고, 당시 제가 분양 광고를 쭉 찾아봤거든요. 다 웨이브파크 얘기예요. 웨이브파크 들어서면 그 얘기가 뭐겠습니까? 이재명 후보가 지난 대선에서도 부산까지 와가지고 뭐 웨이브파크 대단한 걸 유치해가지고 상시 고용 인원이 일만 명 이상의 고용을 창출했다라고 엄청나게 자랑하고 다녔거든요. 근데 지금 거북섬이 얼마나 망했는지도 자기는 모르는 거예요. 웨이브파크 회계 관련된 자료들이 외부에 공개돼 있습니다. 모든 기업들은 회계 자료 같은 거 공개하도록 돼 있죠. 거기에 따르면 직원이 서른여섯 명이에요. 그리고 매출도 급감해서 지금 엄청나게 적자여서 사실은 엄청난 적자 상태고 이게 지속 가능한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재무제표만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이용자도 당연히 급감하죠. 이용을 할수록 적자를 보니까 이걸 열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그 고용해서 이것을 운영을 해야지 뭔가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데, 그렇게 운영해 봤더니 사람은 일정 부분 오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모여들지가 않고, 또 상가를 너무 많이 분양을 해놓다 보니까 막 유령도시 같고 상가가 텅텅 비어 있으니까 가고 싶은 사람도 왠지 거기 가서 저기 뭐야 웨이브파크도 즐겨야 되지만 그 주변에 상가들에서 맛집도 가고 뭐 커피도 마시고 사람들이 복작복작해서 뭔가 휴양지로서의 느낌을 줘야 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도 일종의 저는 거짓말이죠. 말장난 같은 거예요. 웨이브파크만 했지 거북섬은 나 몰라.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웨이브파크 유치하고 그걸 대대적으로 홍보해서 그걸 믿고 여기에 다 분양을 받은 것이고, 도시계획 같은 것들도 상가구역으로 지정했던 것들이나 주거구역하고 이거 상가구역에 대해 가지고 용도, 용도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인허가권을 다 그 지자체장들이 가지고 있잖아요. 경기도지사로 똑바로 일을 했으면 사실은 이게 과잉 개발이다 싶으면 중간에 도시계획도 변경해 가면서 그렇게 했어야죠. 나라 돈을 함부로 막 퍼서 쓰고 자기 치적만 홍보하다 보니까 생각, 생긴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마나 이재명 후보가 경제에 관념이 없고 돈을 펑펑 쓰는 걸 넘어서서 나라 돈을 이렇게 빼먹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선거까지 끝까지 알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뭐 선거운동 중간중간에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 사실이 어, 뻔한 내용이더라도 이게 더 자세한 설명을 들으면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널리 알려주시고 끝까지 선거에 꼭 참여해 주시고 끝까지 투표해 주십시오. 저도 앞장서서 계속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